긴급하게 비즈니스 관련돼서 얘기를 좀 하려고 합니다. 새로 오시는 분들 계실 것 같아가지고 제 소개를 간단하게 요약을 해놨습니다. 현직자분들이나 아니면 전문적으로 그냥 사업을 하시는 그런 분들은 이미 알파고 때 어떤 난장판이 벌어졌었는지 기억을 하고 계실 거예요. 같은 일이 또 벌어지기 시작하는 것 같아요. 소프트웨어 산업은 기본적으로 굉장히 높은 확장성을 전제로 깔고 사업이 진행이 되거든요. 이번 새로운 기술이 굉장히 높은 확장성을 보여줄 기회이기 때문에 요건 이제 좀 긴급한 것 같다. 떼돈 버는 방법이군요. 기대되어 하시는데 사실은 소프트웨어 산업은 말 그대로 진짜 크게 벌려고 덤비는 거죠. 기회의 신은 뒷머리가 없다라는 얘기 들어보셨는지 모르겠어요. 기회라는 게 휙 지나가 버리면은 잡을 수가 없죠. 기회가 오고 있을 때 잡아야 된다라는 의미입니다. 인류 사회에 큰 변화가 있을 때 여러분들에게 기회가 오는 거죠. 타이밍이 있는 거죠. 아, 나도 유튜브 해야 되는데 나도 유튜브 할 걸. 그런 얘기가 한 몇 년 전에 돌았거든요. 이제 코로나 때는 집에 다 갇혀 있으니까 이제 유튜브가 아주 막 올라갔다가 지금은 아무도 유튜브 할 걸 이런 얘기를 안 해요. 이유가 두 가지가 있는데, 하나는 유튜브로 얻는 수익이 많이 줄어들었죠. 그리고 유튜브라는 플랫폼 입장에서도 굳이 유튜버 누군가를 막 띄워줘가지고 다른 사람들한테 동기부여를 할 필요성이 없는 안정적인 플랫폼이 돼버린 거죠. 그래서 기회가 지나간 거죠. 딘님께서 스마트폰 플랫폼 초기 기회 놓친 게 항상 아쉬워요 라고 하셨어요. 예, 딱 그 느낌이에요. 그 느낌. 근데 이때 냉정하게 판단을 해야 되는 거예요. 시간 개념에 대해서 아주 냉정하게 생각을 해봐야 되는 겁니다. 그 시기로 다시 돌아가면은 다르게 행동을 할 수 있을까? 그러니까 내가 지금 알고 있는 걸 그 당시에 알고 있다면 그땐 다르게 행동하겠죠. 그래서 사람은 미래를 알 수는 없어요. 정확하게 알 수 있다라고 얘기하는 사람은 다 사기죠. 이것도 이제 여러분들이 확률적으로 생각해가지고 현명하게 대처를 하셔야 되는 거죠. 기술이 한 번씩 치솟을 때가 있어요. 이제 알파고 바둑을 두고 나서 사람들이 충격을 크게 받았었죠. 다들 이런저런 이유로 인해서 인공지능이란 게 진짜 세상을 바꿀 수도 있겠구나라는 것을 아마 크게 느끼셨을 거예요. 그때 정부 지원도 엄청나게 나왔고 여러 IT 기업들도 인공지능 투자를 해야 된다 이런 거 많았고, 그다음에 여러분들 중에 나는 ML 엔지니어가 되겠다, 나는 또는 AI를 배우겠다, AI를 배우려면 대학원을 가야 되나 등등 해가지고 고민 많으신 분들 굉장히 많았고 지금도 꽤 많거든요. 정작 진짜 AI로 뭔가 잘 됐다, 의외로 별로 없어요. 그 알파고 이후 2016년일 거예요. 2016년도 이후에 어떤 일이 있었는가를 좀 이렇게 제가 돌이켜 봤거든요. 머신러닝으로 그 페이스 애니메이션 같은 거 할 수 있는 기술이 나왔기 때문에 버추얼 유튜버들도 좀 나왔었고, 그다음에 뭐 딥페이크 이런 기술이 나왔었고, 그다음에 유튜버가 갑자기 또 붐이 일었고, 그 다음에 테슬라 주가가 엄청나게 올랐죠. 비트코인도 100불 할 때 이거 사기 아닌가 해서 못 들어갔던데, 그런 여러 가지 아쉬움이 있죠. 많은 기회들이 있었어요. 많은 기회들이 있었는데 지나가고 나면 못 잡아요. 그래서 요 기회들은 다 대머리예요. 뒷머리가. 그래서 지금 와서 잡을 수가 없어요. 인공지능으로 돈을 벌었다, 뭐 이런 거는 제 기억으로는 테슬라의 self driving 정도인 것 같아요. 예, 그 정도인 것 같아요. 그게 이제 가장 대표적인 것 같고, 그 외에는 그러니까 우리가 알파고가 바둑을 이겼다라고 할 때 우와 했던 것만큼 사업적으로 성공한 사례가 별로 없는 것 같아요. ChatGPT는 다르다고 봐요. 크게 터질 가능성이 굉장히 높다. 유튜브에서 ChatGPT로 검색을 해보셔도 내용들이 엄청나게 많이 나오고요. 뭐 유데미에서 강의를 검색해도 진짜 많더라고요. 저 사실 깜짝 놀랐어요. 근데 어떻게 보면은 이게 진짜 가능성이 있다라는 신호긴 해요. 예, 프로그래머가 아닌 분들도 이제 뭔가 접근할 기회가 왔어요. 그게 굉장히 의미가 크더라고요. 홈페이지 만들기, 전자책 쓰기, ChatGPT로 이력서 수정하기, ChatGPT로 코딩하기, 그 다음에 이제 더 찾아보면은 뭐 틱톡 영상을 만들어서 바이럴을 타가지고 돈을 벌고 그런 영상들이 막 강의들이 막 뜨는데, 그거는 자기들을 위해서 그걸 올리는 거죠. 왜냐하면 사람들이 틱톡 영상을 만들어서 바이럴 타면 돈 좀 벌겠네라고 생각을 할 테니까 자기 영상이 바이럴 타려고 저런 영상을 만드는 거죠. Clickbait 시대에 머물러 있는 영상들이에요. 소프트웨어 엔지니어나 이제 개발자 직군이 아니신 분들, 프로그래밍 능력이 없는 분들에게도 기회가 크게 열릴 거라고 봐요. Large Language Model을 줄여서 LLM이라고 보통 부르죠. 이제 인공지능 모델도 여러 가지가 있는데, 머신러닝 모델도 여러 가지가 있는데, ChatGPT는 Large Language Model로 분류가 된다. 소프트웨어하고 인간의 언어로 의사소통을 할 수 있게 됐다는 거예요. 그 아이폰에 붙어있는 시리, 그 다음에 알렉사 아시죠? 알렉사. 근데 걔네들 처음 대화할 때는 좋은데 말을 못 알아듣는다는 느낌이 들어서 멀어져요. 그 격차가 이제 좁혀진 거죠. 단순히 뭐 대화를 하는 거, 그런 거 가지고는 돈을 못 벌잖아요. 재미, 그냥 개인적으로 그냥 갖고 노는 게 재밌다. 그 다음에 최근에 나오는 뭐도 된다, 뭐도 된다 이런 거 있죠. 성능이 요 정도까지 갔다라는 걸 보여줄 때는 이미 충분해요. ChatGPT하고 대화하다 보면은 단점으로 지적하는 게 아무 말 대잔치라는 거 있잖아요. 그냥 아무 말이나 내뱉는데 이거 정확하지가 않아서 믿을 수가 없네 하시잖아요. 그게 기회예요. <laughs> 만약에 진짜로 이 ChatGPT가 인류의 모든 지식을 다 neural network 하나에 담고 있다. 그러면 그때는 우리에게 <laughs> 기회가 없죠. 근데 그거는 물리적으로 불가능해요. 그걸 할 수 있는 컴퓨터가 있다 하더라도 그걸 모든 인류가 사용할 수 있도록 빠르게 돌릴 수가 없어요. 현존하는 기술로는. 그리고 제가 볼 때는 그렇게까지 안 갈 것 같아요. 그렇게 갈 필요가 없어요. 왜냐하면은 그렇게 갈 필요 없이 다른 방법으로 보충을 할 수가 있기 때문에 그래요. ChatGPT가 지금 나오는 성능으로만 봐도 이미 우리가 소프트웨어 업계를 한번 또 업그레이드 하기에는 충분하다라고 보여요. 충분히 사람들한테 어필한다 라는 게 입증이 됐잖아요. 그 오픈 AI ChatGPT 등록자가 뭐 순식간에 뭐 인스타그램보다 더 빨리 늘었다고 하잖아요. 뭔가 인간에게 어필한다는 게 입증이 된 거예요. 그게 중요해요. 그게. 인간의 언어라는 거는 굉장히 효율적이죠. 그러니까 제가 지금 하는 얘기를 글로 적는 거랑 여러분들이 또 말로 이렇게 듣는 거랑 아니면은 제가 이제 뭐뭐 공부해라라고 뭐 bullet point로 정리하고 코드로 적는 거랑 완전히 다르거든요. 그래서 의사소통의 문제예요. 결국은 의사소통 문제예요. 그 의사소통 문제에 혁신이 온 게 맞아요. 임계점은 넘어갔다고 봐요. 저는 언어 모델을 가지고 뭔가 이렇게 사업을 계획하시거나 한번 밀어붙여도 좋은 시기라고 생각해요. 약간 빠르긴 하거든요. 약간 빠르긴 한데 약간 빠른 것 같을 때가 이제 적당한 때죠. 얀 르쿤이 LLM은 한계가 명확하다라고 말한 거에 대해서 어떻게 보시나요? 라고 하셨는데 구글보다 메타가 언어 모델이 더 빨랐어요. 그러다가 어떤 이유에선지 정체가 됐었거든요. 그래서 그때 메타에서 쓰던 게 블렌더봇인데 이름이, 그게 제가 강의에서 쓴 거예요. 얀 르쿤이 안 해보고 그 얘기를 하는 건 아니에요. 해봤어요. 다 해봤어요. 기술이라는 거는 계속 올라갔다 내렸다 내려갔다를 반복하기 때문에, 그러니까 좋게 얘기하면은, 긍정적으로 얘기하면 여러분들 생각할 때 좋은 걸 잡아 타고 올라가시면 돼요. 미국에서도 대학교 학생들은 대부분 과제를 ChatGPT로 한다 하시는데 그게 비즈니스가 되지는 않죠. 과제 해주는 ChatGPT 서비스를 개발한다. 그건 자기가 하면 되는데 그걸 왜 굳이 돈 내고 하겠어요? 뭐 그런 식으로 그건 비즈니스가 성립이 안 되는 거죠. 수익화 전략을 세 가지로 나눠보면은 이제 내가 원래 하던 일을 좀 더 생산성을 높인다. 그림을 그려서 한 장당 얼마씩 받는 사람이다. 이러면은 그림을 두 배로 그리면 두 배로 벌 수 있는 거죠. 남들 못하는 일을 어쨌든 하시는 분들은 의미가 있어요. 그 다음에 아이디어가 있었는데 못하던 것들도 꽤 많이 열릴 거예요. 이제 개인적인 생산성 향상을 가지고 수익을 높이는 것이 가능하다. 자, 그 다음 두 번째, 기존의 비즈니스 하시던 분들은 그 비즈니스의 경쟁력을 강화할 때 사용이 될 수가 있어요. 마케팅을 어느 정도 자동화한다든지, 경쟁이 붙어있는 상황에서 기존 비즈니스를 강화를 시킬 때 사용을 한다든지, 예, 그런 쪽으로 이것도 충분히 가능하고요. 제가 개인적으로 좀 관심 있는 쪽은 이쪽이에요. 확장성을 가질 수 없는 비즈니스가 확장성을 갖게 만들 수가 있어요. 뭐 예를 들어서 변호사 상담을 앱으로 한다라고 해요. 그러면 그 궁금한 내용을 뭐 이메일로 보내고 그 앱을 통해서 누군가 변호사에게 할당이 되고, 그러면 그 변호사가 거기에 대해서 고민을 하고 시간을 들여서 답을 작성해서 넘어가는 구조가 되겠죠. 분명히 전문 지식을 갖고 있을 텐데 그런 식으로 사람이 하나하나 하게 되면은 scalability가 안 생기고, 그렇다고 해서 그거를 프로그래밍을 하기가 굉장히 힘들어요. 그렇다고 그걸 ML을 돌릴 거냐? 그것도 아니죠. 케이스가 너무 다르기 때문에. 근데 language model이 적용이 되면 그게 확장성이 가능해져요. 이게 지능이라는 얘기가 그래서 나와요. 일반적인 경우에 대해서, 일반적인 논리적 흐름에 대해서 언어를 통해서 훈련이 돼 있기 때문에 다른 게 접근이 되는 거예요. 아, 콜센터가 AI로 대체될 것 같다. 그거는 명확하죠. 근데 이제 일시적으로 그 콜센터의 품질에 대해서 오락가락 할 거예요. 그때가 비즈니스 기회가 일시적으로 열리는 거죠. 안 되더라도 되게 밀어붙일 것 같아요. 왜냐하면 그게 소프트웨어 산업의 속성이에요. 그러니까 일반적인 로직이 머리에 들어있는 거고 neural network 들어있는 거고, 그거에서 살짝살짝 바꿔주는 거죠. 그래서 그걸 맞춰주는 직업이 열릴 거예요. 그러니까 뭐 프롬프트 엔지니어링이 그런 거죠. 근데 그 지금은 프롬프트를 어떻게 잘 작성해야 답을 잘 받을 수 있나 요 정도로 한정돼 있는 것 같은데, 그거보다 조금 더 고급 직업이 열릴 거라고 봐요. AI 비즈니스인 줄 알았는데 알고 보면 사람이 하더라, 이런 것도 많았고 그냥 앱이었던 거죠. 이제는 진짜 AI가 대체를 해줘 버리면 뒷단에서 몰래 사람이 이렇게 하나하나 해줄 필요가 없는 거예요. 진짜 자동화가 되는 거예요. 그러면 scalability가 생기죠. 이 기회를 놓치면 안 되죠. 그 분야가 반드시 scalable하게 갈 거다. 그럼 그걸 해야죠. 여러분들이 돈을 번다는 거는요, 뭔가를 제공을 하고 거기에 대해서 대가를 받는 거죠. 가장 중요한 거는 아이디어란 얘기를 되게 많이 들으셨을 거예요. 사실 과거를 돌이켜보면 그렇지 않았어요. 아이디어보다는 자본이 커야 된다든가 아니면은 뭐 프로그래밍을 잘해야 된다든가 자본이 많아서 프로그래머를 고용할 수 있다든가, 현실이 좀 다르다. 좀 이렇게 실망을 많이 하셨을 것 같아요. 기술적인 장벽이 많이 무너질 거라고 봐요. 사람이 같이 일을 해가지고 뭔가를 제공을 하면서 안 되던 거를 제공을 하든가 더 효율을 높게 제공을 하든가, 사람이 결국은 들어가 있어야 되는 구조예요. 아직은 그래요. 아직은 그런데 ChatGPT를 이 시스템 안에 직접 넣어버리게 되면은 사람을 상대하는 인터페이스로 넣을 수가 있어요. 근데 이제 여기 정도의 웹이 들어갈 수도 있고 앱이 들어갈 수도 있고 또 다른 시스템이 들어갈 수도 있겠죠.
아이디어가 더 중요하게 작동을 합니다. 딜리버리를 더 빠르게 할 수 있다던가, 뭐 품질을 높이는 거는 사실은 쉽지는 않은 것 같아요. 품질은 결국은 그 사람한테 달려있는 것 같고요. 요건 좀 개인적인 의견이고, 근데 이제 대부분 시간을 아끼면 품질이 또 올라가거든요. 뭐 제품에 따라 다르죠. 빨리빨리 주는 게 최고인 것도 있고, 시간을 아낀 만큼 품질을 높인 경우도 있거든요. 근데 그런 게 결국은 사람에게 달려있는 거죠. 그래서 인공지능이 뭐 모든 걸 뭐 다 대체하겠다, 저는 그쪽으로는 그렇게 생각하진 않아요. 결국은 인간에게 기회가 있다라는 게 제 의견입니다. 사람에게 만족감 있는 서비스를 제공할 수 있는지를 이제 파악을 하는 거죠. 그래서 기술이 아직 성숙된 상태가 아니기 때문에 우리도 배워야 되는 거예요. 이 ChatGPT를 이용을 해서, language model을 이용을 해서 고객과 인터페이스를 만들 때 어떻게 하는 게 좋은지를 이제 서로 익혀가는 단계가 필요하죠. 결국 중요한 건 요 사람이다. 사람의 아이디어가 중요하다. 사람이기 때문에 고객에 대해서 알 수 있잖아요. ChatGPT가 인간에 대해서 이해를 하는 건 아니잖아요. 인간의 그 묘한 그 이중성과 <laughs> 욕망 뭐 그런 것들, 그런 걸 다 이해하지는 못하잖아요. 마지막으로 사람은 이 시스템에서 빠져나갈 수 있습니다. 그 ChatGPT plugin 같은 경우 굉장히 재밌게 돌아가는데 자신의 노하우를 ChatGPT한테 줘버릴 수가 있어요. 인간에 대한 이해, 나만의 노하우 뭐 이런 게 있을 거 아니에요. 예, 나만이 알고 있는 전문 지식, 뭐 감각, 그런 것들을 인공지능한테 줘버릴 수가 있어요. 이 과정이 되면은 이때는 비즈니스가 성립이 되는 거죠. 요거 의사소통을 또 언어로 해요. <laughs> 그러니까 프로그래밍 language로 안 하고 요것도 프롬프트로 할 수가 있어요. 요게 프롬프트 엔지니어링이에요. 사실은 제가 볼 때는 제 입장에서 지금 이제 프롬프트 엔지니어링이라고 얘기하는 게 요거 얘기거든요. 요거 얘기인데 요거는 경쟁력이 없죠. 요건 누구나 할 수 있잖아요. 그게 아니고 여기에 나만의 뭔가를 따로 만들어 놓고 요거를 프롬프트 엔지니어링을 하고 그 다음에 요거 인터페이스 만들어주는 게 꽤 쉬워요. 요것도 프로그래머가 사실은 거의 없어도 될 정도로 장기적으로는 없어질 거고요. 결과적으로 이 사람이 요 비즈니스에서 빠져나가는 구조를 만들기가 굉장히 쉬워요. 인공지능이 돈 벌어오게 만든다라는 건 요걸로 갈 거예요. 그 AI 비즈니스가 어느 정도 노하우가 쌓이게 되면은 그때는 AI한테 권한을 줘요. 그래서 이 사람은 그냥 환불을 해줘 버려. 그러면 사람이 개입해서 환불할 필요가 없는 거예요. Frontend가 사실은 고객을 직접 대하는 부분이잖아요. 그쪽이 난이도가 많이 내려갈 거라고 봐요. 앱 개발이나 웹 개발은 난이도가 많이 내려갈 거라고 봐요. 그래서 오히려 비즈니스에 더 집중을 할 수 있게 될 거예요. 마음에 들게 만들려면 손이 많이 가는데 그런 게 난이도가 많이 내려갈 겁니다. 자연어, 인간의 언어로 할 수 있게 되기 때문에 많이 내려갈 거예요. 그 ML 모델을 훈련을 시키지 않으면서 잘 다듬는 기술?
프롬프트 엔지니어링? 예. <laughs> 예, 그쪽으로 일자리가 진짜 생길 수 있다고 봐요. 기술이 발전하고 일반적으로 사용이 될수록 공부하기가 쉬워져요. 알파고 나왔을 때는 그 neural network backpropagation 그거가 어떻게 작동하는지 자료가 진짜 없었어요. 일시적으로. 그 당시에 일시적으로 그 자료가 없어가지고 진짜 전문가들만 봤기 때문에. 근데 지금은 어떻게 해요? 여러분 backpropagation 보고 싶으면 공부하기 싫어서 안 할 수는 있지만 자료가 없어서 공부를 못 하지는 않잖아요. AI를 할 수 있는데 안 한다. 뭐 그러니까 그쪽 공부를 할 수 있는데 안 한다. 그것도 좀 이상한 것 같아요. 알파고 이후에 나온 많은 비즈니스들이 알고 보면 사람이 껴있는 구조인 경우가 많아요. 그게 정말로 빠르게 교체가 될 가능성이 높아요. 이제 소프트웨어를 만드는 기술 자체가 업그레이드가 되고 있기 때문에 이제 프로그래밍에 재능이 없는 사람들도 어떤 다른 아이디어나 재능을 살려서 소프트웨어 산업으로 scalability를 확보할 수 있는 시대로 가고 있어요. 누구나 이런 서비스를 만들어낼 수 있는 구조로 갈 가능성이 꽤 높습니다. GPTs are GPTs라는 논문 제목을 냈는데 첫 GPT는 그 우리가 알고 있는 ChatGPT 할 때 GPT 맞고요. 두 번째 GPT에서 T가 테크놀로지예요. GPT가 그냥 언어 모델이 아니라 General Purpose Technology, 뭐든지 할 수 있는 기술이다. 진짜 무시무시한 단어예요, 이거는. 컴퓨터 프로그래밍하고 writing 이 두 가지가 기술적인 난이도가 많이 낮아질 거다라는 얘기가 나와요. 그래서 코파일럿으로 도움받는 수준을 넘어갈 수도 있을 것 같아요. 그러니까 코딩을 못해서 비즈니스를 못한다, 이런 시기가 조금 완화될 수도 있을 것 같다. 없어질 거라고 아직 딱 잘라는 말을 못 하겠는데 그래도 좀 나는 못하는 건 아예 못하는 건 아니다 이러신 분들에겐 기회가 굉장히 크다고 봐요. 전문화된 지식 이러면서 지식 기준으로 뭔가를 평가를 하시는데 지식보다는 사고력이 더 중요해요. 요즘에 지금 큰 문제점이 뭐냐면은 단편적인 지식만 학습을 해요. 그다음에 냉정하게 평가하는 방법, 냉정하게 판단하는 방법, 그 지식 체계를 습득함에 있어서 필요한 최소한의 사고력을 확보하는 절차로 접근하셔야 돼요. 깊게 들어가 본 적이 없으면은 들어가는 게 어떤 건지 아예 모르는 경우가 있어요. 그런 건 좀 아쉽죠. 사고력으로 빈부격차가 급격히 양극화되는 시대에는 더 강화가 될 거다. 근데 결국 여러분들은 교육받은 대로 가요. 공부하시면 됩니다. AI가 존재함으로써 인간에게 주는 위협이 non-trivial, 무시할 수 없다. 내 생각은 그렇다는 건데 근거를 제시해야지. 우리 입장에서는 아, 드디어 뭔가 판이 열리겠구나. <laughs> 그렇게 볼 수 있습니다. 아, 그 language model이 이거 뭐 아무 말, ChatGPT 너무 아무 말 대잔치다. 이거 사실 관계도 못 외운다. 이렇게 하시는데 사실관계 여기 넣어줘 버리면 돼요. 말 그대로 모든 거에 대답을 해주는 서비스를 운영할 필요는 없잖아요. 돈 되는 것만 하면 되지. 그게 기술이란 게 진짜 희한한 방법으로 돌파구를 누군가 찾아내요. 이번에는 여러분들이 조금 더 적극적으로 생각을 해보시면 좋을 것 같다라는 느낌이 들어가지고 말씀을 드렸습니다.
이렇게 생각을 해보신다는 것 자체가 중요한 것 같아요. 뭐 제가 모든 것에 대해서 답을 드릴 수 있는 챗봇도 아니고, 여러분들 스스로 또 생각도 해보시고 또 조용히 보고 계시면서 인생의 기회를 노리고 계신 분들도 계실 것 같습니다. 기회의 시인이 앞머리가 또 길어요. 앞머리가 이렇게 가려가지고 기회인 걸 알아보기가 어렵대요. 이 기회의 시인을 알아보는 데에 조금 도움이 됐으면 좋겠다, 이런 생각을 하면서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럼 다들 뭐 주말 마무리 잘 하시고 다음 기회에 또 뵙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안녕하세요, 홍정모입니다. 저는 신기한 걸 좋아해서 컴퓨터를 시작했어요. 어쩌다 대학 교수가 돼서 강의를 시작했고, 제가 할 수 있는 가장 의미 있는 일은 많은 학생들의 성장을 돕는 일이라는 생각이 들었습니다. 학생들에게만 도전을 하라고 얘기한 것은 옳지 않다 하는 생각이 들었고요. 그래서 저도 제 인생을 걸고 모험을 시작했습니다. 여러분들이 성장이 필요한 것을 딱 하나만 꼽는다면 그것은 바로 자신감일 것입니다. 내가 프로그래밍 하나는 잘한다, 이런 평생을 지탱해줄 자신감을 얻어가실 수 있도록 만든 강의가 바로 홍정모의 파이썬 프로그래밍 추월 코스입니다. 저희 예전 강의를 본 적이 있으신 분들은 이미 주저없이 공부를 시작하시고 계시고 실제로 반응도 폭발적입니다. 설명을 들어서 배워야 할 것과 아주 작은 한 걸음 한 걸음 스스로 생각을 전개해야 할 것을 철저하게 구분합니다. 수동적으로 영상 보는 시간을 단 1초라도 줄이기 위해서 영상을 철저하게 편집했습니다. 공부하시는 도중 그 어느 순간에라도 주저없이 즉각 실습을 시작하실 수 있도록 강의 노트를 제가 모두 준비해뒀습니다. 요즘 같은 시대에 문법 공부 먼저 다 끝내고 응용으로 넘어간다 라는 계획은 멀쩡한 스포츠카 옆에 세워두고 걸어가는 꼴입니다. 파이썬으로 할 수 있는 거의 모든 것들, 그러니까 현대 소프트웨어 기술의 중요한 응용 분야들을 전문 영역의 바로 앞 문턱까지 안내를 해드립니다. 무엇보다도 내 머리에서도 아이디어가 이렇게 샘솟을 수가 있구나, 내가 직접 뭔가 만들고 싶다, 이런 신기한 경험을 하시게 될 겁니다. 추월할지 아니면 추월당할지 지금 결정하세요.